우리 이 손가락 보여요? 어 그래요? 어, 제가 약간 밑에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? 자, 자 카메라 볼 거고 자, 아 너무 웃으면 안 돼.
눈이 조그만해서 그런가? 눈을 동그랗게 떠.
오빠 표정 많이 봐.
아, 엄마 때문에 웃었잖아.
알았어.
자, 다시 한번 카메라 보면서 하나, 둘. 자, 우리 어깨 쭉 펼 거예요. 고개 아주 조금만 왼쪽으로 살짝 돌릴게요. 네, 좋아요. 그래, 아주 조금만 살짝 이렇게 갸우뚱. 반대로, 반대로, 반대로. 어, 그치. 자, 자, 여기 한번 이모 손가락 있는데 한번 볼래? 눈 보여? 약간 밑에 보는 느낌인데? 자, 이상하네. 지금 보는 데보다 살짝 위에 볼 수 있어요?
네.
어, 지금 눈동자 위로 한번 올려주세요. 어? 어이?
말이 쉬워요.
이상한데? 자, 다시 한번 카메라, 카메라 볼
어, 그렇죠, 좋아.
오빠는 숙이는 거네.
거고.
오빠 손이 움직이고 있어.
그냥 살짝 기분 좋은 느낌으로만 하나, 둘.
전혀 기분 좋아 보이지 않아.
화내면 안 돼요. 자. <laughs> 너무 활짝 웃으면 안 되지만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무표정보다는 그래도 살짝 기분 좋은 정도. 자, 우리 용돈 올라간다 생각하면서 하나, 둘.
저 정도 무표정인데.
어, 축구단가 본데 용돈.
로블, 로블록스 동현아, 로블록스 현질!
자, 조금만 살짝 입술 너무 힘 안 줘. 어, 왜, 왜, 왜?
<laughs> 너무 좋아. 생각만 해도 좋아.
아, 용돈 올라간다는 생각에 갑자기 현타가 와서 <laughs> 뒤늦게. <laughs> 자, 우리 가슴 쭉 끌어올리면서 가슴 이제 좋아요. 자, 하나씩 보면서 예, 살짝 살짝 돌릴 거예요. 네, 자, 살짝 준다는 느낌 하나, 자, 살짝 돌릴게요. 여기가 좀 중요하니까 그렇죠. 좋아요. 하나, 둘, 자, 조금 더
네,
보면서 하나, 둘. 아유, 잘한다. 우리 오빠가 그런지.
아니에요.
아니야?
표정이에요.
알았어. 공주가 더 잘했어.
너무 너무 무표정이야.
우리 오빠 사진 고를게요.
잘했다. 네, 민수야, 네.
사진 1번으로 해주세요.
고개 왼쪽으로 조금만 돌릴 거예요.
동현아, 뭐라고 어떻게 한다고 여권 사진 할 때?
눈 주세요. 자, 우리 시선 여기 볼 거예요.
아, 그냥 이렇게 찍어. 가다가 이거 이거.
카메라 렌즈. 자, 미소 정도 살짝 보내주세요.